광주 YWCA는 지난 30여 년간 이웃사랑 실천과 건전한 소비문화 조성을 위해 매년 봄 장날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.
지인들과 같이 오시면 따끈한 점심도 같이 드실 수 있고요. 또 오셔서 또 야채나 청과 그리고 쭈구리 옷이 백화점에 들어가는 옷이 아주 저렴하게 우리 매장에서 지금 팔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셔서 우리 장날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
이처럼 다양한 볼거리와 푸짐한 먹거리가 준비되어 있는 봄 장날 행사는 19일부터 20일까지 이틀 동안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광주 유동에 위치한 광주 YWCA 1층 회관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
따뜻한 세상을 열어가는 인터넷 방송 뉴스그룹 NGTV.